안녕하세요. 투게더리뷰의 킴늘입니다. 오늘 오리온에서 만들어낸 민초단 세트, 무려 민초단 세트 네 가지 제품 준비해봤습니다. 하나씩 소개하고 바로 리뷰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다이제 민트초코예요. 초코 부분이 아예 민트로 되어 있어서 색감도 굉장히 예쁘죠? 두 번째 제품 민초송이, 이름부터 벌써 매력적이죠? 세 번째 다이제볼, 그리고 마지막 대망의 민트초코 초코파이까지 하나씩 리뷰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뿅! 자, 그럼 첫 번째 제품 다이제 민트초코부터 바로 먹어볼게요. 안에 소포장지는 이렇게 생겼어요. 어, 우리가 기본적으로 아는 다이제 포장지랑은 사뭇 다른 느낌인데 하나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아, 원래 다이제가 위에 초코가 굉장히 진하게 뿌려져 있잖아요. 근데 얘는 되게 얇게 안에 과자가 비칠 정도로 얇게 돼 있어요. 음. 아, 진짜 민트초코. 그 바로 이전 리뷰 영상에 제가 오에스 민트초코 먹으면서 살짝 민트향이 약하다고 했잖아요. 이건 진짜 민트초코예요, 진짜. 음. 조합이 진짜 예술이에요, 예술. 그 다이제 그 쿠키만 먹어도 되게 담백하고 맛있잖아요. 와, 근데 이게 민트초코랑 섞이니까 완전 새로운 느낌, 진짜. 오, 진짜 맛있어요, 진짜. 음. 계속 비교하게 되는데 전에 먹었던 민트초코 오에스 민트향의 거의 일 점 오 배. 진짜 진하게 나요. 맛도 진하고. 아, 네. 포장지도 진짜 너무 이쁘고, 아유, 작정하고 냈네요, 진짜. 다음 제품들이 지금 너무 궁금해서 빨리 한번 넘어가 볼게요. 두 번째 민초송이 리뷰해 볼게요. 이름도 너무 귀엽고 포장지도 진짜 너무 귀여워요. 음, 또 민초송이라서 아예 다 민트초코일 줄 알았는데 하단 부분은 약간 초콜릿이 섞여 있나 봐요. 바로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소포장지는 이렇게 조금 조금씩 네 개로 해서 나눠져 있거든요.
오, 너무 귀여워. 제가 하나 떼서 보여드릴게요. 근데 뭔가 초코송이가 좀 작은 것 같은 느낌도 있고 약간 독버섯 같은 느낌도 있고. 먹어볼게요. 음, 이거는 오, 굉장히 독특한데요. 그 민트 초코랑 일반 초코랑 섞어서 먹는다는 생각을 해본 적은 없거든요. 근데 이렇게 딱 적절하게 섞여 있어서 민트 초코의 매력이 느껴지는데 초코랑 섞이니까 거부감이 덜한 느낌? 물론 전 민초단이라 이 민트 초코에 거부감이 없는데 민트 초코 안 좋아하는 사람도 못 먹어?
못 먹어. 음.
못 먹는데요. 어.
초,
나 근데 좀 부담이 덜해요.
이제 초코송이에다 치약 바르는 것 같아.
음, 근데 진짜 너무 귀여워. 애들이
근데 약간 배신당한 느낌이야.
아, 이거 봐요. 무슨 스머프 마을에 온 것 같아. 와, 진짜 너무 맛있어. 와,
여보, 독이야.
와,
독이라고.
독보다, 독보다. 음.
먹으면 죽어.
와, 이게 확실히 초콜릿이랑 섞여서 그런지 달긴 달아요. 음, 그게 좀 아쉬워. 아까 다이제 민트 초코보다는 좀 벌써 빨리 물리는 느낌이 있어요. 아쉽네. 음. 자, 세 번째 제품 초코파이 하기 전에 다이제 볼이라는 거 먹어볼게요. 음, 뭔가 어떤 느낌인지 잘 모르겠는데 이게 보면은 되게 캐러멜 팝콘 같은 그런 모양새고요. 아까 그 다이제에 코팅되어 있는 민트 초코보다는 살짝 더 두껍게 되어 있는 느낌? 음. 음. 이건 그 씨지브이 가면은 약간 프리미엄 팝콘이라고 해가지고 막 여러 코팅되어 있는 팝콘 있잖아요. 그거에 약간 민트 초코 버전? 아까 그 다이제보다 훨씬 그 다이제 쿠키 맛이 많이 나요.
근데 뭔가 좀 사실 애매해. 민트초코인데 민트초코도 아닌 것이 약간 다이제도 아닌 것이, 음, 뭐 다이제볼이라는 뭐가 뭐 이 기성 제품이 있는지 모르겠는데,
있어. 있는 것 같아. 그 볼 초콜릿으로 만든 거.
어, 근데 조금 저는 좀 애매한 것 같아요. 뭔가 뭐 다이제 볼만의 매력이 있는 거겠지만 음, 팝콘이 없으면 팝콘 대용으로 가끔 먹을 수 있을 정도? 과자로 먹을 것 같진 않아요, 별로. 귀엽긴 해요. 되게 작고.
또 별론가 보다. <laughs> 표정이.
음, 좀, 난 좀 별론 것 같아. 근데 오늘 진짜 리뷰를 속성으로 하는 이유가 사실 얘가 너무 먹고 싶었어. 바로 넘어가 볼게요. 드디어 왔다, 드디어. 민트초코 초코파이. 와, 포장지부터 진짜 너무 매력적이에요. 민트초코 오에스 때도 그랬지만 이번 민트초코 제품들 아주 다 작정하고 낸 것 같아요. 와, 이거 바로 까보도록 할게요. 와, 포장지 보여드릴게요. 와, 그 진짜 민트초코의 청량함을 정말 잘 담아내고 약간 세련된 디자인이에요. 안 먹어봐도 벌써 맛있다, 이거는. 아, 사실 이거 오리온 민트초코 사 종 산지 조금 시간이 지났거든요. 네, 안 먹고 버티느라 진짜 힘들었어요. 특히 얘 너무 먹어보고 싶었어. 그 민트초코 초코파이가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원래 이렇게 초코파이 상자에 먼저 나온 게 아니라 큰 포장지에 하나 담겨져 있는 형태로 약간 리미티드 느낌으로 먼저 나왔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그때 못 먹어봤거든요. 근데 이렇게 나와주니 진짜 오리온 감사드립니다. 자, 일단 향부터. 와, 얘는 지금까지 먹었던 민트초코 제품 중에 향이 제일 민트. <laughs> 와, 코가 뻥 뚫리는 느낌. 와, 이 황홀한 상쾌한 여름 같은 향기. 또 가까이서 보면 약간 그 아까 다이제처럼 코팅이 좀 얇게 돼 있어요.
오, 너무 맛이 없는데? <laughs> 오, 너무 예상했는데? 오, 이거 뭐야? 잠깐. 어우, 씨. 잠시만.
왜? 궁금해.
아, 잠깐만. 한 번만, 한 번 더. 냉정한 판단을 위해. 아, 진짜 이거 너무 맛없는데? 아니, 아, 이거를 뭐라 표- 표현해야 되지? 아, 잠깐만. 아, 머리 아파.
그냥 마카롱 같아.
아, 이게, 이게 이런 식으로 되어 있거든요. 약간 맛을 설명하자면 초코파이가 엄청 오래됐어. 엄청 오래된 초코파이가 푸석푸석한 느낌 있잖아요. 약간 그 초코파이의 약간 그 빵빵한 느낌이 아니고 되게 푸석푸석한 초코파이 빵에
궁금하다.
약간 민트 초, 민트 초코가 발려있는 느낌이에요. 약간.
냄새 한번 맡아봐.
어, 하나 줄게. 이거 내가 먹고. 아, 근데 이게 진짜 되게 얘 놀랐는지 떨어지잖아요. <laughs> 진짜.
어, 이거 냄새도.
어우, 근데 이거 진짜 좀, 아, 일단 맛이 없어요. 진짜 맛이 없고, 이 맛이 없는 거를 이제 여러분들한테 표현을 해야 되니까, 잠깐만, 한 번만 더. 아니, 일단 되게 이거 흐물흐물하죠. 흐물흐물. 어, 진짜 별로지.
응.
아니,
마시멜로하고 진짜 안 어울려.
어, 진짜 이게 최악의 조합, <laughs> 진짜.
마시멜로랑 진짜 따로 논다.
어, 이게 빵도, 빵도 맛없게 느껴지고, 초코도 맛없게 느껴지고, 마시멜로도 맛없게 느껴지는 정말 죄악일체, 죄악일체. 와, 이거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 아니, 물론 주관적인 견해입니다. 좋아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최대한 대중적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대중적으로. 제가 느끼기엔 이 얇은 코팅에 좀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다이제는 애초에 굉장히 좀 단단한 쿠키잖아요, 쿠키. 그러니까 거기다 얇게 이렇게 코팅을 해도 뭔가 형태의 이그러짐도 없고 뭔가 식감 자체에도 그렇게 문제가 없는데, 초코파이는 사실 겉이 초코가 감싸고 있는 형태잖아요. 그 형태를 유지하는 게 기본적으로 초코의 힘이 강하단 말이에요. 근데 그걸 이렇게 얇게 바르니까 그 식감도 유지가 안 되고 빵도 푸석푸석한 느낌이고 그런 것 같아요. 아, 물론 의도는 알겠어. 지금 이렇게 얇아도 맛을 직접 보시면 민트 초코 향이 엄청 강해. 진짜 어마무시하게 강해요. 근데 문제는 맛이 없다는 거죠. 아, 진짜 너무 실망했습니다. 기대했던 제품이었던 만큼 아쉬움이 컸던 것 같아요. 그래도 항상 제가 말하죠. 이러한 도전 자체가 정말 멋있고 아름다운 일이라고. 다음에 또 새로운 초코파이 나오면 그때 또 리뷰해 보도록 할게요. 음, 재밌었어요. 오리온 덕분에. 음, 민초단 위에서 이렇게 제품 내준 오리온 그래도 감사드립니다. 자, 오늘의 리뷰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만나요.